진짜 웃기긴 하다. 나이스!
아, 너무 밀리잖아.
뭐야? 아, 내 거, 내리고. 아, 시작 안 했어? 나 저기 있는지 몰라.
저 정산 부탁드립니다.
그러면 바빠요. 잠깐만요.
오늘 좀 되게
나도 나한테 걸었어.
잠깐만.
아, 잘하시네.
하리마, 너 어디다 걸었어? 저기?
아, 신관이 형 꾼이네.
저에게 걸었습니다.
야, 어디 누가 이겼어요?
아, 본업으로 하셔도 되겠어요.
내가.
전업치잖아요, 이런 거.
야, 씨 2개,
아싸.
이제 갔어. 2개, 2개,
태왕. 앵꼬 났어요?
이거 쓰면 되고.
거래소 켜진 거.
하리 2개, 2개, 준영이도 2개, 종현이 2개,
캐시하고.
용현이 형 천직을 찾았네요.
종현이 2개. 오케이, 여기 끝났고.
딱 어울리는데, 지금?
또 걸 거야? 네, 저 이거
저기 상수님한테 걸게요.
어디다? 잠깐만, 나 아직 여기 안 적었어. 잠깐만. 잠깐만, 이거.
근데 너무 빡셌어. 승준 현지 너무 빡세.
저 손 떨려요. 빨리 좀 해주세요.
이거 안 열려, 왜? 너무 많이 까졌나?
여기 어디다 걸어?
못 갈 것 같아.
저 상수.
잠깐만, 잠깐만.
물 마셨어?
응.
하나만 복잡하다 이거.
오빠 일로 와. 쎄.
잠깐만.
나이스. 어디에 걸었어?
가자.
아, 여기 무조건 그 이기는 거. 나? 나 완승.
다들 지갑 하나씩 들고 있네.
총알이야 이거.
누나 몇 개 땄어요, 그래서 지금?
나 따진 못했어. 나 두 개.
왜? 누나 많이 벌지 않았어요?
나 두 개, 두 개, 두 개, 딱 두 개 땄어, 두 개.
저 이제 내가 6개 땄는데?
나는 많이 안 걸었어.
6개를 땄다고?
네. 저 지금 하나 빼고 다 땄어요.
전업 투자자네.
아니, 얘는 모든 경기에 다 넣었어.
네.
나는 안 넣었어.
전업 투자자네.
나 지금 뭐 물주에 물주.
장난 아니다.
지금 딱 걸어도 남는 게 저거 3개예요. 너무 맛있어.
그러니까 이거를 매주 토요일마다 해야 되겠어.
야, 니네 경기 몇 개 안 남았지만 뒤질 것 같아.
재밌다.
언니, 승준 오빠랑 합이 잘 맞는데?
잘 맞아. 아니 왜 그러냐? 오빠가 다 맞춰줘.
아, 오빠랑 현주 언니랑 되게 잘 맞아.
오빠가 자꾸 맞춰줘. 아, 내가 실수. 아, 오빠 나 진짜 실수만 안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수를 너무 많이 해.
아니, 아니.
혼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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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여자.
여자들이랑 찍는 걸 못하더라고. 맞아.
나 너무 힘들어.
나 지진 줄 알았어.
그랬는데 5,000보밖에 안 돼, 나 지금. 안 봐.
진짜?
진짜 중독이다. 진짜 중독. 지금 저걸 왜 들고 가? 불안한 거지. 개웃기네.
아니, 그래도 꽤 거기 갔어요. 시간 10분?
화이팅 화이팅!
지갑. 아, 신관이 형. 신관이 형. 지갑 왜 들고 가요? 화장실 갔는데. 화장실 갔는데.
야, 너무 소중히 아낀다, 야.
화장실 갔는데 지갑 들고 가는 거.
왜 나한테 맡겨?
근데 보니까 오빠가 잘 따는 게 오빠 맨날 나와서 배드민턴 치잖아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 다 봤잖아. 어디가 이길지 사이즈가 잡히는 거야.
아니, 이 오빠 잘 안 나와요.
근데 왜 아까 나한테 안 물었어?
질 것 같으니까.
그거는
<laughs> 못 봤어?
질 것 같으니까.
진정한 역배였어. 근데 아무도 안 걸었어.
어. 아. 너희들에게 실망했다. 뭘 누가 이기고 있어? 누가 이기고 있어?
아니, 갈 거면 다 같이 가자. 아, 가자. 종이 오빠 뒷풀 가자.
모르겠어.
왜 모르는 건데?
어제 술 많이 마셨어.
그런 것 치고 되게 멀쩡해 보이는데?
아, 난 그래.
술 마시는 그런 거 아니라 그랬잖아.
나는 오늘만을 기다리고서 내가 술 안 마신단 말이야, 이번 주.
술을 안 마시는데 왜 가? 아, 진짜 술 안 마셔. 나랑 마시려고?
어.
아, 오빠 걱정했어.
아,
오빠 걱정했어.
술을 마시지 말고 나오라니까?
근데 이거 게임이 대회가 1타임으로 안 끝날 것 같던데, 아까?
진짜? 그래도 오빠 누구랑?
1타임 가야 될 것 같던데?
오빠 나 그거 늘었지.
술 안 마시는데
앞에 하는 거. 헤어핀 좀 늘었지. 근데 내가 헤어핀은 못 먹어.
아니, 왜 술을 안 마셔?
아, 여기는 위가
잡는 거를?
잡는 거 좀
아프대요.
많이 늘었어. 아, 현재 하이 클리어가 너무 좋아.
위가 아프다고? 누가 위가 아파?
하이클럽 이번 주가 진짜 열심히 해.
거짓말해.
그래서 쭉쭉 나가는 거야. 그게 진짜 중요하다.
그러면 거짓말해. 그럼 내가 거짓말을 따줄게.
안 밀리는 거.
뭐가 있어?
아, 나도 일단 한 달 후에 뭐야, 건강검진 해야 되거든.
잘했어.
한 달이나 남았어.
근데 준비가 빨리 안 되니까 그 다음
왜 갑자기 건강을 챙겨?
그래서 치고 그 다음 거 쳐.
결혼도 못했는데 몸이라도 건강해야지.
준비가 안 돼. 그러니까 올라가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.
어? 너는 오빠가 혼자서 쓸쓸하게 아팠으면 좋겠어.
내가 아무리 회심의 일격 이번에 다 끝났다 해도 바로 쳐.
근데 난 양주형은 신기하다.
그거까지.
쟤는 준비 안 돼 있는데 걔는 잘 쳐?
재영이는
뭐 막았다. 어?
사람이 아니야?
아. 아니야.
재영이.
우리 재영경률이랑 가는
아니야.
해야 돼. 마지막 거.
오빠 얘가 일부러 영준이 오빠랑 맞출 거야.
신발? 나 따라서. 그때 대회 나간다고 해갖고.
나랑 영신이랑 신발이 잘 어울려.
모르겠어. 나 지금 방금 모르겠어.
너가 맞춰.
모르겠어.
이거 우리 클럽 옷인데 여기에
오늘?
아니 이거 마제랑 모든 같은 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같이 서로만
아니, 아니 저분
누가 어떻게 바꿀래?
어 맞아. 그냥 시키고 있어.
그럼 클럽 사람들은 다 그거 그런 게
아, 수현이 화이팅! 가자! 화이팅 화이팅!
맨날 누구한테 걸었어?
나 안 걸었어. 나는 도박을 하지 않아.
했잖아.
그건 나 자신한테 걸었어.
나는 걸었던데. 둘 다 지금.
자식. 걸렸어.
어디 거짓말.
그래서 나 두 개 땄어.
아니 저기 꽤
마이너스만 아니면 돼. 오빠 더우니까 여기 또 일어나.
그렇지.
오빠 모델링 팩 해봤어.
모델링 팩.
그 우리 집에서 했던 거.
이게 두 개 떼는 거.
싫어해.
해봤어.
왜 싫어해?
왜 얼굴 처음에 다 차가운
저 사람도 싫어해.
근데 하면은 얼굴 열이 내려가.
어, 나이스! 나도 그래서 나 여름에 못 나가. 얼굴 열 올라오나 봐. 지금도 얼굴 좀 올라왔어. 저거 파인프라 진짜 잘해.
우리 그거 나갔는데 유통기한 다 버린 거 같아.
오빠 버렸는 거?
유통기한 지난 거 같아.
오빠는 여기 도박하러 왔어 지금 혹시?
나 진짜 30분 만에 경기 끝나고. 오빠 그러니까 홍콩 나간다 했어야지.
그러니까.
나갈 사람이 없어.
현지, 아, 현지. 그 누구지? 아니 그
나간다고 왜 말을?
현정이 언니랑.
아, 현정이랑 하지. 무시한다.
무시한다 무시한다.
저 분명히
오빠 현정이 언니랑 나가야지.
현정이랑 나가야지.
이겼다! 장영주 화이팅!